네, 강화도 구석구석 소개합니다. 김복단 부동산의 집땅집땅입니다. 자, 창고가 90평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가 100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컨테이너 이런 것들도 몇 개 있어요. 현재 지금 이 시멘트 바닥 이 부분은 창고 부분이에요. 창고가 300평 가까이 되는 거고요. 저기 답이, 그러니까 밭으로 되어 있는 게 300평. 그러니까 농지 대장도 만들 수 있고요. 농업인 창고도 활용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현재 이 부지, 창고 부지에는요, 이렇게 두 개의 컨테이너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이 부분은 그냥 허드레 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지금 쓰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창고 부지입니다. 창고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30평, 60평 해서 총 90평의 창고가 있어요. 지금 뭐 이 부분, 이 부분 뭐 다 지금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농업인들은 이렇게 농약도 해야 되는 그 드론까지 다 같이 이렇게 해서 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농가 창고시니까요. 보시면 이렇게 총 90평, 60평을 60평, 30평에서 90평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창고입니다. 여기는요. 창고고요. 그냥 확 뚫려 있으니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 차까지 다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아이고, 잠겨 있나? 자, 나갈게요. 강화읍하고 좀 가까워요, 여기가요. 선원 초등학교 근처도 가깝고요. 면사무소도 가까운 위치인데, 현재 이 용도 지역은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절대농지라고 하시죠? 그 농지 안에 있는 농가 창고를 만드셔가지고 허가를 내셔가지고 지목도 바꾸고 창고를 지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도로가 양쪽이 다 붙어 있어요. 저 끝에도 붙어 있고 이쪽도 붙어 있어요. 현재 이 부분은 밭으로 순무 재배하는 하우스 100평이 들어온 상태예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다가는요, 이렇게 정화조 묻어서 지하수 상수도 있습니다. 묻어서 이쪽은 그냥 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조금 손을 더 보셔야 될 상황입니다.
되게 훈훈해요. 굉장히 따뜻해. 이것도 편안한 것 같다. 헉, 따뜻해. 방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1.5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화장실 좀 만들어야 될 상황이 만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은 지금 아직 안 돼 있는데 공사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 거주하면서 생활하시면서 지금 창고와 농사, 하우스를 지금 재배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전기도 충분히 들어와 있고요. 현재 이 하우스 이 부분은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업인, 농지대장, 그다음에 경영체등록, 농업인으로 등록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그런 곳이고요. 그러니까 창고와 답을 같이 동시에 진행을 하는 거고요. 금액도 아주 좋게 이분이 들어간 비용 밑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선원면이에요. 선원면이고 위치 좋은 곳에 창고와 답을 소개합니다.